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죠? <laughs> 여기는 용문역 삼 번 출구예요.
네, 오늘은 좀 걸어보려고 나왔습니다. 집에서 한 1시간 정도 걸렸고요. 양평역에서 음, 아니지, 팔당역에서 경의중앙 지하철을 타고 용문역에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용문, 용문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여기에 걷기 좋은 트레킹길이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네, 머리도 좀 식히고 생각도 좀, 어, 다시 상쾌하게 만들고 싶어서, 어, 와봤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저 산 쪽으로 갑니다. 저쪽에 용문역이 있어요. 이만큼 걸어오면 됩니다. 야, 진짜 봄이 왔어요. 네? 어머나 이쁘다. 야, 여기는 걸어도 되고 뛸 맛도 나겠다, 야. 그쵸? 야, 여기는 진짜 너무 이쁘죠? 네? 너무 이쁘네 진짜.
아니, 같이 좀 봐요. 뭐 이렇게 두리번거려요. <laughs>
아침을 안 먹어가지고요. 천구백 김밥을 하나 샀어요. 천구백 원에 김밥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야, 이게 말이 됩니까? 가성비 빵빵 보이세요? 가성비 진짜 빵빵합니다. <laughs> 천구백 원에 김밥 누려보겠습니다. 맛있겠다. 음, 너무 맛있어요. 참기름을 듬뿍 바르셔가지고 진짜 맛있네요. 내용물도 튼실합니다. 천구백 원에 이걸 어떻게 누려? 응? 아, 맛있다. <laughs> 오랜만에 이렇게 교회로 나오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졌어요. 집들도 되게 이쁘고 길도 너무 이쁘고 최고야. 잘 왔어. 여러분도 꼭 와보시길 바래요. 여기 진짜 너무 좋다.
와, 풍경 좋고. 이렇게 물소리가 들린다고 해서 양평 물소리길이라고 합니다. 너무 예쁘죠?
물소리 들리고 너무 좋아요. 물도 와, 진짜 깨끗합니다. 물. 아, 진짜 행복하네요. 그쵸?
어디? 물고기 보이나 보자. 아, 물 진짜 깨끗하네. 벚꽃이 만발했어요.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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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냐.
이렇게 파란색은 정방향, 노란색은 역방향으로 되어 있고요. 위쪽 길로 쭉 따라서 가면은 물소리길입니다.
흑천이라 그런지 진짜 흑하네요. 이야, 꽃이 빨간 게 진짜 예쁘다.
여기는 물소리길이라고 하고요. 양평에서부터 이어진 것 같아요. 길이 진짜 너무 이쁩니다. 벚꽃이 이 옆에 심어져 있어서 와, 진짜 이렇게 멋있게 심어져 있어요. 너무 예뻐요. 그냥 걷기만 해도 기분이 정말 좋아집니다. 정말. 아, 참 여러 생각들이 많았어요. 이 일상에서 오는 스트레스들, 뭐 그리고 음, 또 뭐가 스트레스였을까? 아, 여기 오니까 머릿속이 그냥 싹 비워진 듯한 느낌입니다. 너무 좋아서 아무것도 생각 안 나요. 아, 야, 벌도 이렇게 날아다니고요. 지금 말 하나를 지나왔고, 뭐 마룡 이리를 지났습니다. 여기가 좋은 게 물소리길이잖아요. 근데 이름에서 자, 따왔듯이 진짜 옆에 이렇게 물소리가 아주 잘 들려요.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행복해지는 길.
이야, 멋진 한옥 카페도 보이고요. 저기서 차 한잔하면 진짜 맛있겠다.
어? 무슨 소리지? 이야, 이렇게 징검다리로 건널 수가 있습니다. 우와, 미끄러워. <laughs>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아유, 그거 조심 좀 하세요.
아까 징검다리 건너는데 이끼가 하도 껴가지고 하마터면 넘어질 뻔했어요. 어, 굉장히 위험했습니다. 어쨌든 잘 건넜고요. 지금 되게 한적한 시골길을 걷고 있습니다. 아, 이게 어, 살아가는 거지 않나 싶어요. 이게 삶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우리의 일상, 일상에서 오는 일, 일도 삶이지만 이거 자체가 살아가는 삶이지 않나, 네, 싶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지금 살아있다고 느끼거든요. 너무 행복하고요. 이런 벌레들도 느끼고요. 공기를 느끼고요. 어, 자연을 느낍니다. 저는 지금 여기 살아있습니다. <laughs> 아, 좋다. 배터리가 얼마 없어서 아, 걱정입니다. 이제 못 찍을 것 같은데 큰일 났네. <laughs> 반도 못 온 것 같은데. 아무튼 끝까지 가보자. 물속, 물소리길을 따라오다 보면 이렇게 표시가 있어요. 멋있는 카페가 있네요. 여기는 덕촌 일 위 노인회관입니다. 어, 이제 비포장 도로가 시작되었습니다. 여기 오다 보니까 굉장히 한적하고 예쁜 집들이 많았는데요. 어, 누구의 집을 보고 이렇게 부러워한 적은 처음인 것 같은데 되게 <laughs> 부러웠습니다. 나도 여기서 살고 싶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여기서 여름에 수박 먹고 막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좋겠다. <laughs>
얼마나 좋을까. 부럽다. 꽃이 아주 예쁘게 피어 있네요. <laughs>
세상 어느 곳 보이지 않는 곳에도 이렇게 예쁜 것들이 있습니다. 그 말은 어딘가엔 반드시 어, 보이지 않아도 예쁜 것이 있다라는 말이고요. 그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예쁘게 피어있는 여러분들을 저는 존중하고 응원합니다. 이거 그냥 트레킹 길이라고 생각하고 오면 큰일 나겠는데요. 오르막이 어, 심상치가 않습니다. 굉장히 가파르고 어, 많이 올라가요. <laughs> 인적도 없어서 일찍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밤에 좀 늦으면 위험할 것 같아요. 여기는 일찍 일찍 다니고 일찍 일찍 내려가는 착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는 <laughs> 아, 지금 용문역에서부터 한 칠, 팔 킬로미터 정도 됐고요. 아, 쉽지 않다. <laughs> 많이 올라왔는데 여기가 이제 끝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물소리길 스탬프 투어 있죠. 아, 야, 이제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아, 배터리 얼마 없네. <laughs> 끝났네 이제. 언제 끊길지 모르지만 한번 계속 해보죠.
그래, 열심히 해라. 응?
생각보다 이 표지판이 표지판이 너무 잘 돼 있어서 길을 잃어버릴 수가 없어요. 네. 웬만하면 거의 일직선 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표식이 너무 잘 돼 있습니다. 네, 파란색이랑 노란색 어, 표식이 곳곳마다 꽂혀 있어서 어, 길을 잘 보기만 하면 절대 길을 잃어버릴 일 없을 것 같아요. 양평 물소리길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물소리가 계속 들립니다.
어? 근데 왜 여긴 물소리가 안 들리냐? 이상하네.
최종 목적지 용문사가 이제 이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아, 이제 한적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몰래 비밀을 털어놓고 싶은 마음입니다. 너무 한적해서. <laughs> 진짜 주변 풍경도 너무 좋고요. 이렇게 가까운 곳에 되게 쭉 뻗은 이렇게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진짜 행복합니다. 잠시 카페에 왔습니다. 어, 뭐 제가 이런 걸 즐기려고 하는 건 아니었고요. 배가 아파가지고 그래서 카페 화장실을 잠깐 들렸습니다. 아, 온 김에 좀 즐겨야죠. 풍경이 너무 이쁩니다.
별로 안 이쁜 것 같은데. 불고기가 이쁜 건가요?
용문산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용문사로 이제 갔다가, 우와 벌이야. <laughs> 용문사 갔다가 집으로 버스 타고 휘리릭 가보겠습니다.
용문사 은행나무. 용문사 어, 도착했고 잘 봤고요. 용문사 은행나무도 있고요. 아, 오늘 잘 봤습니다. 이제 버스 타고 집으로 돌아갈 겁니다. 오늘은 양평 물소리길 어, 코스 정방향을 탔고요. 집으로 가자. 버스 타고 가자.
덕분에 진짜 멋진 구경했습니다. 잘 가요.
아, 먹거리가 엄청 유혹하고 있는데 저는 아, 또 동네로 가서 저 양평해장국 진짜 잘하는 곳 있거든요. 양평이 아니지만 양평해장국 죽이는 데 있습니다. 거기서 저는 양평해장국을 아, 한 뚝배기 하겠습니다. 네. 안녕. 버스 타는 데를 지나쳐가지고 <laughs> 다시 뛰어갑니다.
이번 정류소는
눈앞에서 열차를 놓쳤습니다. 지금 열두 시 사십사 분 행 열차를 바로 앞에서 놓쳤고요. 한 시 십육 분에 있습니다, 이 열차. <laughs>
열두 시 오십일 분에 동해로 가는.